오빠, 있잖아요.
응? 응.
그 큰 돈 쓰지 않으면서 승차감 좋은 그런 차가 뭐가 있을까요?
응. 큰 돈 쓰지 않으면서 승차감 좋은 차?
네.
여기 있네. 이큐 사면은 그렇게 지금 가격도 비싸지 않고 승차감 되게 좋잖아.
그러면 오빠 오늘은 이큐랑 가격 차이 크게 안 나면서 수입차로 보고 싶은데 그런 차가 뭐가 있을까요?
응. 이큐랑 가격 차이가 크게 없는데 승차감 좋은 차?
네.
그렇게 볼 거면 렉서스 어떠냐?
렉서스?
렉서스의 지에스.
지에스요?
응.
지에스? 편의점? 웬 갑자기 편의점?
아, 지에스 하면 다 편의점이야, 그냥?
응, 맞잖아요.
지에스가 차 이름이잖아.
아? 몰랐어요. 아니, 이에스는 많이 들어봤는데 지에스는 진짜 처음 듣는데.
음. 그 렉서스가 딱 이런 느낌인 게, 현대차 딱 이러면은 뭐가 제일 빨리 떠올라?
그랜저.
그지? 그랜저, 소나타, 아반떼 막 이런 차들은 쭉 막 떠오르잖아.
네.
얘네가 주력이니까. 근데 그 이외에 뭐 아, 아이포티, 아이서티 막 이런 차는 쉽게 안 떠오르잖아.
네.
지에스가 딱 그런 느낌이거든.
음.
이에스가 있고 지에스를 걸쳐서 엘에스로 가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승차감이 이에스보다 지에스가 더 좋아. 근데 사람들이 지에스라는 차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타본 분들도 별로 안 계시고, 이 차를 근데 한 번 경험을 하면은 야, 내가 큰 돈은 안 썼는데 진짜 승차감은 끝판왕으로 샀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차야.
아. 음.
그래서 승차감에 좀 목마른 분들 있지.
네.
그런 분들은 천만 원대에서 렉서스 지에스라고 하는 대형 세단을 보게 되면 진짜 마음에 드실 것 같거든.
오, 그래요?
음, 보여드려볼까?
네.
가자. 그 차는 바로 짜잔! 약간 생소하게 생기긴 했지.
어, 네. 근데 되게 스포티하게 생겼는데요?
그지? 얘가 대형 세단치고 아래쪽으로 보면 디퓨저도 들어가고 전면부 디자인도 되게 스포티하거든. 근데 얘가 승차감이 왜 좋은지 아냐?
몰라겠어요.
봐봐, 레터링이 뭐야? 지에스 이오공.
이오공.
딱 레터링이 보여주듯이 얘가 이천오백 씨씨일 거 아니야? 근데 대부분 다른 브랜드의 이런 대형 세단 또는 준대형 세단이 이천 몇백 씨씨 쓰는 차들이 있잖아. 걔네가 대부분 브이식스 엔진을 안 써. 직렬 사 기통 엔진을 쓰거든. 그러니까 차는 커졌는데 승차감이 왜 이렇게 별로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근데 얘가 이 점 오 엔진을 쓰는데 브이식스 엔진을 쓰는 차야. 그래서 승차감이 생각보다 되게 좋고 신차가도 되게 비싸. 얘가 육천 정도 신차 판매가 보여줬던 차거든. 오늘 가격은 천만 원 중반대. 렉서스의 승차감 정말 좋은 지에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큰 돈 쓰지 않으면서 진짜 전세계 최고의 승차감을 원한다. 그러면은 이 차를 한번 보시면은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좀 신선하게 다가오실 것 같아요. 차량은 렉서스의 대형 세단 지에스 시리즈고요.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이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삼 년형 모델이요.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조수석 앞쪽 도어, 앞쪽 문에 판금만 한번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렉서스 지에스 이오공 슈프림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이 아까 리어 쪽을 먼저 보여드렸지만 전면부 디자인도 렉서스 모델 치고선 굉장히 스포티한데 좀 진짜 특이한 디자인이긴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렉서스라는 브랜드를 떠나서 다른 일반적인 다른 브랜드를 보더라도 대형 세단이다 이러면은 이런 스포티한 공격적인 디자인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외관 모습만 딱 봐서는 와, 달리기 잘하게 생겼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타보면은 달리기는 기본적으로 잘하고 렉서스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정숙성과 조용함, 거기에다가 승차감이잖아요. 그 부분을 너무 잘 맞추고 있는 모델이에요. 운행해 보시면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승차감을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영상 찍다가 여기 에이치지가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얘가 이사공 엔진이 들어가요. 이천사백 씨씨 엔진이 들어가는데 그 엔진이 브이식스 엔진이 아니에요. 직렬 사 기통, 그러니까 사 기통 엔진이 들어가서 그랜저 같은 경우가 아, 되게 승차감 좋게 생겼는데 뭔가 조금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고, 얘가 쟤보다 백 씨씨 많죠. 이천오백 씨씨를 쓰고 있지만 브이식스 자연흡기 엔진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정말 조용하면서 정숙하고 승차감이 너무 좋고요. 그냥 옆에 지금 시동 켜놓고 있는 건데 가만히 서 있으면 떨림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느껴져요. 심지어 시동이 걸려 있는지 꺼져 있는지 소음도 잘 들리지 않을 정도로 기술력이 완벽하고요. 자, 실내 인테리어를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는 렉서스의 패밀리 인테리어를 사용을 하고 있죠. 문을 딱 여는 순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이에스에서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에스랑 지에스만 이 디자인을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얘보다 하나 위에 이제 엘에스라고 하는 모델이죠. 걔도 이 패밀리 인테리어를 사용을 하거든요. 문 열면은 고급스러움이 바로 묻어나오는 차량이고 시트 관리 상태도 좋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또 많지가 않아요. 현재 구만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차량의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공간성은 충분히 나오는 차량이에요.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마감도 가죽을 굉장히 곳곳에다가 사용을 하는데 직접 만져보면은 웬만한 우리 집에 있는 되게 고급 소파 있죠. 그 소파들보다 얘가 훨씬 부드러우면서 소재가 진짜 좋거든요. 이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 마감 같은 거에다가 뭔가 좀 아꼈다 이런 느낌을 받지를 못하고요. 자, 리어 디자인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스포티한 디자인 보실 수가 있는데, 딱 이런 느낌인 게 얘네가 이제 아이에스라고 하는 모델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아이에스, 이에스, 지에스, 엘에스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에스랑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좀 보수적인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차를 딱 보는 순간 아, 뭔가 조금 고급스럽지만 조금 이제 재미없게 생겼다 이런 느낌이 들고, 아이에스랑 지에스 같은 경우가 이 스포티함을 어느 정도 끌고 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딱 보는 순간 어, 뭔가 되게 신선하게 생겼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 생긴 거와 마찬가지로 진짜 달리기 잘하면서 조용하게 잘 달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메모리 시트, 차량 자세 제어 장치, 라이트 워셔 버튼 따로 들어가고요. 쪽으로 보면은 전동 핸들, 그리고 오토 라이트, 핸들 양쪽으로 순정 paddle shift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쪽에서 순정 썬루프, 이씨엠 룸미러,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자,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 차량의 모드, 스노우 모드, 디아이에스, 엔진 스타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으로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가 가능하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구만 사천오백팔십삼 킬로미터, 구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렉서스 모델 치고선 비교적 이제 시장에 많이 알려져 있는 모델은 아니지만 렉서스라는 브랜드가 딱 주는 이미지가 있죠. 조용하고 정숙하고 승차감은 정말 좋은 그 이미지 그대로 끌고 가면서 달리기 성능이 또 뛰어난 대형 세단이에요. 차량 가격은 천오백구십, 천오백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